작품 한 땀 한 땀은 1876년에 존 에버렛 밀레이가 그린 작품으로 요하네스버그 아트 갤러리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은 여성이 바느질하는 모습을 묘사하며 밀레이의 세밀한 묘사와 현실주의가 돋보입니다. 밀레이는 프레라파엘리트 형제단의 창립 멤버로 자연과 현실을 주제로 한 작품을 제작하며 당시 학술적 예술에 대한 반발을 나타냈습니다. 밀레이는 부유한 상인 집안에서 태어나 일찍부터 예술적 재능을 드러냈습니다. 11살에 이미 로얄 아카데미에 입학하며 자신의 천재성을 보여주었고 1863년에는 로얄 아카데미 정회원이 되었습니다. 1865년에는 준남작 작위를 받으며 예술가로서 최고의 영예를 누렸습니다. 이는 화가로서 귀족의 자리에 오른 첫 번째 사례이기도 했습니다. 1870년대부터 밀레이는 프레라파엘리트 형제단과 거리를 두기 시작하며 벨라스케스나 조슈아 레이놀즈와 같은 옛 거장들의 스타일을 참고하여 동시대의 일상생활을 묘사하는 자신만의 길을 모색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이전의 프레라파엘리트 스타일과는 뚜렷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밀레이는 인기가 많은 여자아이들의 초상화와 같은 상업적인 그림을 그리면서 빅토리아 시대 가장 높은 수입을 올리는 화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때문에 존 러스킨과 윌리엄 모리스로부터 대중적이고 상업적인 그림에 무릎을 꿇었다는 비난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한 땀 한 땀은 밀레이의 후기 스타일을 잘 보여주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이 그림은 일상적인 삶과 인물에 대한 따뜻한 시선을 엿볼 수 있으며 당시 여성의 사회적 역할과 노동의 가치를 강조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밀레이의 세밀한 묘사와 현실주의는 관람객에게 감동을 주며 작품의 주제를 깊이 있게 이해하게 합니다. 또한 이 그림은 Thomas Hood의 시 Song of the Shirts에서 영감을 받은 것으로 여성의 노동과 헌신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밀레이는 끊임없는 노력과 발전을 통해 1896년 영국 왕립기술 아카데미의 회장이 되었으나 같은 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작품은 대상에 대한 탁월한 관찰력과 감정을 강조하며 예술가의 창조적 여정과 대중과의 소통, 그리고 상업성과 예술성의 관계에 대한 다양한 시사점을 던져줍니다.